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Thief Puzzle. 고무고무 늘어나는 팔로 물건을 훔쳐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도둑이 이를 훔쳐갔어. 오, 이렇게 팔을 늘려서 가방을 가져오면 오! <laughs> 게임 방법 확인. 오, 엄청 간단하네요. 이렇게 도둑이 되는 건가? 오, 팔을 이쪽으로 걸쳐서 가방을 오, 가져오면 오! <laughs> 그림이 너무 귀엽다. <laughs> 신났어. 오, 밑에 장바구니를 가져오면 되나봐요. 어, 이거는 어, 소화전을 통과해서? 아니, 그냥 갖고 와도 되나? 이렇게 걸쳐서 가져와야 되나? <laughs> 가져왔다. 어, 두 분 싸우고 계시는 건가요? 어, 이번에는 가방이 저 너머에 있으니까 그대로 가면 안 되고 한번 오이 어떻게 해볼까? <laughs> 풍선에 걸쳐서 가져와 볼까요? 가방에? 아! 어이, 아이고! <laughs> 닿으면 공격받네요. 어, 무서워. 머리가 날카롭잖아. 무기를 머리에 가지고 있었어. 어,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? 그럼 에펠탑을 넘어서? 오, 그렇군. <laughs> 제가 가져갑니다. 오! <laughs> 아, 뭐야. <laughs> 가방에 옷만 들어있잖아. 음, 이번엔 도둑의 물건을 가져와 볼게요. 이건 어디로 넘어가면 될까? 이 뒤로만 그냥 가면 되나? 이렇게 살짝 잡고? 됐나요? 오! <laughs> 물건은 제가 가져갔습니다. 어, 진주를 가져오려면 왠지 저 꽃게가 물지 않을까요? 팔을 쭉 늘릴 때 그러면 걸쳐서 여기에 진주를 오! 됐다! <laughs> 제가 가져왔어요. 다들 깜짝 놀라시네요. 이번엔 어, 문을 열어야 되나봐요. 문을 잠그고 있다 이거지? 그러면 아이코! <laughs> 아야! <laughs> 건드니까 문을 확 열어버렸어. 이게 안 건들고 가져갈 수 있나? 열쇠를? 뒤로도 안 되고 어떻게 가면 갈 수 있을까요? 여기서? 어떡하지? 열쇠를 살짝 손으로? 오, 조심. 어, 이러면 된다고? 진짜로? 오, 됐다! 이제 내가 <laughs> 문을 열 차례지. <laughs> 아까 아팠다고. <laughs> 그렇군. 뭐야, 둘이 뽀뽀하고 있잖아. 그렇다면 반지는 아이코! <laughs> 물에 닿으면 안 되네? 그러면 물에 닿지 않게 숲도 돌아서 어, 여기 여기 반지가 있어요. 오, 됐다! 가져왔다! 어? <laughs> 다들 놀라고 있어. 뭐야? 화내는 거야? 반지 잃어버렸다고? 어, 이번엔 보물상자를 가져오면 되겠죠? 해적을 피해서 손을 이렇게 뻗어서 오! <laughs> 성공! 고무고무노 잘 어울리네요. 아, 배고파. 나도 바베큐 먹고 싶다. 바베큐를 먹으려면 저 주먹은 튀어나올 것 같고 <laughs> 밑으로? 오, 뜨겁지도 않은가 봐.
예! 아, 손 뜨겁네. <laughs> 그치, 그릴에 굽던 건데. <laughs> 좋아하네. 노렸던 건가? 선물을 가져오겠어. 톱니를 피해서. 저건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까요? 알려주려나? 어, 여기로 넘어서 가져가면 되겠다. 갔을 때 선물에 손을 뻗어서 휙! 오! <laughs> 성공! 화낸다. 가져왔어요. 생각보다 어렵진 않네요. 오, 저 전기가 흐르는 저곳을 피해? 어, 생선을? 오, 그냥 가져오면 돼? 오, <laughs> 뭐야. <laughs> 너무 간단하잖아. 와, 생선구이. <laughs> 여기는 어, 저 빨간 선에 닿으면 안 될 것 같고, 오, 보석을 향해 손을! 괜찮나요? 진짜? <laughs> 이렇게 허술하다니. 다음 퍼즐은? 어, 케이크 나도 먹고 싶다. 케이크는? 오, 생일 케이크 같은데? <laughs> 이걸 가져간다고? <laughs> 나빴다. <laughs> 너무해. 어, 나도 콩 가지고 놀고 싶어. 콩 쏙! 오, <laughs> 됐다. <laughs> 정말 얄밉게 가져가네. 어, 뭐야? 자동차로 놀리고 있잖아. 그렇다면 나도 손을 뻗어 가져갈 수 있다고? 공이 없을 때! 짠! <laughs> 뭘 놀라. 바로 손에서 가져갔는데. 어, 아, 너무 추워. 잠바를 입어야겠어. 어떻게 하면 가... 아이쿠! 어, 꽁꽁 얼어버렸네. <laughs> 저기를 지나가면 안 된다고? 그러면 위로 지나가면 될까요? 나무에 걸쳐서. 그렇지. 옷 주세요. 추워요. <laughs> 짠! 뭐야, 안 입고 있다가 뭘 춥대. <laughs> 꽁꽁 얼었다. 어, 저 왕관은, 어, 뭐야. 아, 이렇게 표시됐을 때? 가져오면 모르는 거야? <laughs> 그렇군. 어, 문을 열어줘야 되나요? 절로 내가 도망가야 되는구나. 오, 목소리가 나올까봐 입도 막았어. 문 열었다. 아, 안쪽으로 들어가는구나. <laughs> 이럴 수가. 어, 강아지가 지키고 있어서 어, 일로 넘어가도 되나? 오, 됐다. <laughs> 내가 가져간다. <laughs> 뭐야, 강아지 어떻게 나왔어? <laughs> 여기는? 오, 위에서? 어, 이번에도 케이크네. 어, 딸기 케이크는 어, 여기 화분을 지나서 이 케이크가 맛있더라고. 가져간다. <laughs> 예. 어, 보물이 있어. 보물을 가져. 어이쿠. 물고기도 조심해서 여길로 가져가면 되지. <laughs> 보물은 내 거다. 어, 핸드폰을 하고 있을 때 열쇠를 가져오면 되겠죠? 어, 나는 탈출할 거라고. 이 열쇠를 위쪽에서. 오, 팔이 어디까지 늘어나는 거야. 오, 아이쿠. <laughs> 머리를 툭 쳐버렸네. 닿지 않게? 어, 위쪽으로 가는 건 맞겠죠? 제가 저, 아, 여기, 여기에도 걸 수 있구나. 어, 됐다. <laughs> 열쇠를 가져갔다고. <laughs> 빨리 따라와야지. 탈출에 성공했어요. 휴대폰이 필요한데 여기 슬쩍 가지고. <laughs> 뭐야, 정말 기술이 대단하네요. 가방을 가져오겠어. 가방은 이쪽으로 돌아서. 오, 아이코! <laughs> 찌릿! <laughs> 전기 올랐다.
조심해서 가야 하는군. 닿지 않게. 그렇지. 오, 됐다. 가방은 제가 가져갑니다. 오, 어, 뭐야. 둘이 분위기 좋은데? 여기는 돌아 돌아서 이 보자기를, <laughs> 어, 보물인가? 뭐였을까요? 안 열어봐주네. 어, 이 철장에 갇힌 강아지를 구해줘야 되나봐요. 왜 울고 있니? 얼른 문을 열어줄게. 여기 공을 돌아서 문을 바로 열면 되나? 열쇠 없는데? 잠겨있는 게 아닌가? 오, 됐다! 멍멍이야, 나와! <laughs> 내 멍멍이였나? 아이, 뭐야! <laughs> 이제 반격이다! <laughs> 어, 꽃다발을? 어, 굉장히 심술궂네요. 아깐 반지도 가져오더니 프로포즈하는 꽃다발을 가져오겠어. 오, 닿지 않게? 여기서 조심히! 됐다! 어, 뭐야, 나뭇가지만 남았어. <laughs> 장난꾸러기네. 도서관에서 공부는 안 하고 휴대폰만 하다니. 휴대폰은 금지야. 내가 가져와주지. 밑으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? 어, 다리, 아이, 닿았다. 으, <laughs> 뭐야. 잘못은 너가 해놓고 발차기냐고. 핸드폰을 그럼 위쪽으로 가서 뺏어와야겠다. 휙! <laughs> 됐다. 그러게, 도서관에선 조용히 공부를 했어야지. 어, 이거는 뭘까요? 어, 여기 안 보일 때? 어, 손에 닿나? 어, 됐다. <laughs> 이렇게도 가능하다고? 오, <laughs> 멍멍이 쫓아왔어. 아, 배고파. 저기서 먹고 있는 스프를 좀 빌려야겠어요. 이거는, 오, 이, 이쪽으로도 되네. 아이고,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머리를 톡 쳐버렸네. 고무고무노. 오, 가자. 오, 이쪽으로. 그렇지. <laughs> 맛있겠다. <laughs> 따뜻한 스프를 <laughs> 먹을 거예요. 어, 라켓만 두 개를 들고 뭐 하는 거야? 게임을 하려면 하나는 줘야지. <laughs> 시합이다. 왜 화내는 거지? <laughs> 같이 치면 좋은 거 아닌가? 오, 유에프오에 납치되고 있어. 얼른 구해야 해요. 오, 달에 걸어서. 그렇지. 제가 구해드렸습니다. 큰일 날 뻔했어요. 나도 선물을 받고 싶어. 도둑이면서. <laughs> 크리스마스에도 도전합니다. 선물은 이렇게. 오, 됐다. <laughs> 산타 할아버지가 주시지 않는다면 제가 가져오겠습니다. 어, 여기 지나갈 때 버튼이 눌려서 작동되면 안 되니까 눌러두고 지나가자. <laughs> 성공! 오, 이, 여기서 구해줘야 된다는 거지? 손을 피해서 그냥 이렇게? 오, 간단하네요. <laughs> 전 최고의 도둑입니다.
어, 그림을 가져오려면 레이저를 피해서 손을 여기는 이쪽, 아야! <laughs> 바로 붙잡혔어. 여긴 닿으면 안 되네. 걸 수가 없네. 그러면 이쪽 레버 있는 쪽으로 손을 뻗어서 가보자. 안 닿게. 여기는 오, 됐다. <laughs> 성공! 예! 어? 아, 도둑을 잡아야 하는구나. 오! <laughs> 일로와. 바로 잡을 수 있네. 간단하네요. 어, 저 사람을 도와주려면 무기를 빼앗아야겠어요. 일로와! <laughs> 물고기 안 무는데? 예! 오, 드라큘라가 나타났다면 마늘을, 저 위쪽에 있는 마늘을 가져올 거야. 건드리지 않고 갈 수 있다고? 어, 여기는? 아, 주전자에 한 번 더 걸면 여기 마늘이다! <laughs> 마늘이 이렇게 강력하다고? <laughs> 그런가? 어, 시험지가 보고 싶은가 봐요. 컨닝 멈춰! 여기 선풍기는 조심해서. 잠깐만 빌려줘. <laughs> 조금만 보고 줄게. 금방 가져왔네. 오, 이 차를 타려면 열쇠가 필요하군요. 열쇠는 강아지를 피해서. 강아지를 건들면 안 될 것 같아요. 조심해서 열쇠까지 왔다! 오! <laughs> 이런 손이 늘어나는 재주가 있다면 너무 징그러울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보물이다. 티엔티를 피해서. 여기는 그럼 저 밑으로 가야 될까? 그렇지. 아무것도 터뜨리면 안 돼. <laughs> 성공! 어, <laughs> 뭐야, 비밀을 밝히고 싶은 건가? 그렇다면 <laughs> 몰래 너의 가짜 머리를 들어주지. <laughs> 어떠세요? <laughs> 오, 놀란다. 너무해. <laughs> 어, 이거는 아, 옷을 <laughs> 진짜 장난꾸러기야. 벗어둔 옷을 가져오면 어떻게 나올 거야? <laughs> 수영복 안 입고 있나? 열쇠를 또 가져와야 한다면 이 밑으로 가면 되지. 조심히. 오, 오, 됐다. 열쇠 획득! <laughs> 갑니다. 어, 내가 도둑인 게 들키면 안 되니까 전단지를 얼른 떼와야 해요. 어, 여기를 한꺼번에 다 가져오겠어. 일로와. 오! <laughs> 전 도둑이 아닙니다만. 어, 옷을 또 가지고 있잖아. 아이, 추워요. 나도 옷을 입고 싶답니다. 여기는 뭐 두 번이나 세 번이나 꺾고 네 번이나 꺾고 옷을 어, 됐다. 오, 추웠어. <laughs> 이제 좀 살 것 같다. <laughs> 아, 너무 시끄럽네. 마이크를 미러볼에 걸쳐서 가져오겠습니다. 좀 조용히 하시라고요. <laughs> 어, 입이 막아졌어.
아, 너무 더워. 이럴 땐 그늘을 만들어줄 파라솔이 필요해요. 파라솔을 여기로 가져오면 <laughs> 아, 너무 뜨겁지 않을까? <laughs> 예! 성공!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도둑퍼즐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